QM6 가솔린 차량 구입하면서 옵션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넣어주세요 하면 클라우드 펄 외장 칼라, auto high beam, pure vision LED 헤드램프, ambient light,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S링크 패키지, driving assist 패키지, 자동 주차 시스템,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완전 풀옵션, 1인 신조의 매우 짧은 키로수까지 단점이 없습니다. QM6 RE 시그니처를 1650만원에 모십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SUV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이죠. QM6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RE 시그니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S링크 패키지, driving assist 패키지, 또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까지 이 차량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19년형, 2018년 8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60,600km, 1년에 10,000km씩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너무 좋죠. 추가 옵션입니다. 클라우드 펄, 진주빛이 나는 너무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지금 흰색이라 안 보이시는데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 있습니다. 뭐 키로수가 짧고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만큼 전면부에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붓터치, 모래 튀는 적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최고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full LED 램프보다 더 진화가 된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pure vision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반짝반짝하게 사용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크랙 하나도 없고요. 이게 안개등도 LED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코너링 기능이 있습니다. 조향을 하게 되면 가고자 하는 방향을 환하게 비춰주는 굉장히 고급 기능도 있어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는 모습 영상으로 저랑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거의 새 거예요. 90% 정도 남았고요. 휠도 예쁘게 생겼죠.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사용감은 이 부분에 가까이 가서 봐야 보일 정도, 요 정도의 사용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저희 왓차가 10대가 판매되면 이제는 정말 8, 90% 8대, 9대가 비대면으로 나갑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외관은 뭐 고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내장되어져 있고요. 요 밑으로는 어린 아이들 또 부모님들 탑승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사이드 스텝까지 별도의 비용을 주고 또 장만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빈틈이 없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ambient light 또 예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이 정도로 너무 깨끗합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S링크 패키지죠. 운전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놓치지 않고 잘 장만해 놓으셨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1인 신조에다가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죠. 이 연식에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작은 해짐, 까짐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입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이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킨 자국, 뒤에 휀다까지도 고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최근에 네 짝을 다 새 걸로 바꿔놓으신 것 같아요. 90% 이상 남았고요. 휠도 높은 등급답게 사이즈도 크고 디자인도 예쁩니다. 이쪽은 완전 A급이에요. 자, 리어 썬팅. 중고차도 구입하시다 보면 이게 썬팅에 기포 올라와서 보기 싫은 경우 되게 많은데 이 차량은 완전 A급이고요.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자, 트렁크, 범퍼 하단 부위까지 비대면으로 받아보셨을 때 만족도 있게끔 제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추가 옵션이죠. 전동 매직 테일게이트 잘 해놓으셨고요. 전 차주님이 아주 멋쟁이셨나 봐요. 또 식빵등까지 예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자, 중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트렁크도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이렇게 보조 매트 다 사용하셨어요. QM6 중에 가장 높은 등급에는 이 양쪽으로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SUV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죠. 6대4 비율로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뭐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거기다가 가솔린이기 때문에 승차감, 정숙성까지 꽉 잡고 나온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모터 소리도 안 나고 아주 기분 좋은 그런 사용감이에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상태는 90% 이상 거의 새 거고요. 휠도 거의 새 겁니다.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우측 썬팅. 키로수가 짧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아이들 키우는 집들은 썬팅에 좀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차량은 아주 깨끗하고요. 이제 첫 번째 공지입니다. 제가 이래서 사이드 미러 좀 자세히 보거든요. 아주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있고요. 자, 그거 외에는 자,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쪽에도 붓터치 한 살짝 있습니다. 뭐 가까이서 봐야 보일 정도고요. 그거 외에는 고지해드릴 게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앞 타이어도 한 90% 이상 남아있고, 요쪽 휠은 코너 돌다가 살짝 긁히셨나 봐요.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이 부분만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나중에 굉장히 많이 심해지면 이거 새 것처럼 복원하는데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드니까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일단 뭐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가장 좋은 칼라죠. 이 클라우드 펄 칼라에 완전 풀옵션에 완전 무사고입니다. 거기다 키로수까지 너무 짧고요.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이 좋은 차량이 오늘 우리 왓차 고객님께 1650만 원, 1000만 원 중반대에 소개를 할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M6 RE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차량이 또 가솔린 차량에 키로수가 굉장히 짧잖아요. 우리 고객님들이 현장에 오셔서 아니면 집에서 받아보신 후에 시동을 걸어보시면 압니다. 야, 엔진 상태도 그냥 새거네. 이게 딱 느껴져요. 떨림이나 소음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센터에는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LCD 클러스터로 되어져 있고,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입체감 있고 아주 세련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삼성차는 이 클러스터가 참 예쁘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전 차주님이 저렇게 두툼한 그립감을 좋아하셨나 봐요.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데도 불구하고 커버를 씌워놓으셨습니다. 속 안에는 당연히 새 상품 그대로고요. 뭐 필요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대로 놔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쓰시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제거해서 버리시면 됩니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미디어 버튼은 이렇게 밑에 빠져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해요. 운전하시면서 위에 버튼을 올려주시면 볼륨이 올라가고요. 밑에 버튼을 올려주시면 볼륨이 내려갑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이게 라디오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음질이 잘 전해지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깨끗하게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S링크 패키지죠. 태블릿 PC를 세로로 세우는 듯한 아주 예쁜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 화면이 커서 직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양한 메뉴들이 되게 많죠. 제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자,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컨트롤할 수 있는 이런 란이 나오는데, 자, ambient 들어가시면 삼성차 같은 경우는 모니터와 클러스터와 ambient light가 전부 다 일체감 있게 바뀌죠. 보통 여자분들이 이렇게 보라색을 많이 쓰시는데 현재는 보라색으로 세팅되어져 있고요. 자, 오늘은 파란색이야. 그러면 클러스터, 모니터, ambient light 전부 다 파란색으로 바뀌고요. 빨간색으로 하면 빨간색으로. 이 야간에 인테리어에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기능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밝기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차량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시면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이 아주 꽉 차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시면 자동 주차 기능이 있죠. 이 QM6는 우리 고객님들 주차 잘 못하시는 분들도 좀 손 안 대고 본인이 알아서 주차를 해주기 때문에 또 이 사용을 제가 많이 해봤는데 굉장히 잘 됩니다. 여러 가지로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 말고도 이 여러 가지 이제 말씀드릴 게 너무 많은데 뭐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홈 화면도 휴대폰처럼 본인이 원하는 그런 메뉴들을 맨 앞에 띄울 수 있게끔 좋은 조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 삼성차 후방 카메라 이 그래픽도 가장 선명한 것 같아요. 완전 full HD급이고요. 이 삼성차에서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뿐만 아니라 측방까지도 360도 감지 센서가 다 있어서 그래서 자동 주차가 가능한 거고요. 좁은 길에서 코너 돌 때 옆구리 같은 데도 보호받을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죠. 자, 공조 시스템은 따로 없어요, 고객님들. 왜냐하면 공조 시스템도 요 안에 모니터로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조작하시기도 편하고요. 전부 다 이렇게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겠죠. 좋은 모습 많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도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전차주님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어요. 자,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요. 연비 절감을 위한 에코 모드, 이게 자동 주차죠. 좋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커다란 수납 공간, 그리고 시가잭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기어 박스 쪽은 전부 다 검정색 하이 글로시와 메탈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아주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고요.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그리고 스마트 키 2개. 이 차량 너무 탐나는데요. 단점이 없어요. 자, 우측 시트 새 겁니다.
저 왓차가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모든 부분들을 구석구석 다 이렇게 근접 촬영을 해드리죠. 우리 고객님들 사진이나 영상 보고 차 구매하러 가셨는데 현장에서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험 절대 있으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꼼꼼하게 체크하고 영상으로도 함께 이렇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무결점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만 다 되어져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또 하나도 빠짐없이 썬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는 이 레일에 이물질이 끼거나 모터의 힘이 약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고장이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사실 때 꼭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자, 잡음이나 버벅임, 튕김 현상 하나도 없이 사용 너무 잘 되고 있는 모습. 와, 저 뒤에까지 개방감도 어마어마해요. 한참 뒤로 가죠. 아, 좋습니다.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M6 RE 시그니처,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고객님들 좀 이렇게 구하기 쉽지는 않지만 정말 전 차주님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들, 평균 시세보다, 이 차량은 평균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드리는 차지만 평균 시세보다 조금 더 금액이 있더라도 이런 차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되는 차들이 엔진, 미션, 소모품, 뭐 오일 관리 다 잘 돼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정도예요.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 뭐 조금만 사용해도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주름이라도 있게 마련인데 특히나 검정색이라 더 잘 띄거든요. 이 차량은 완전히 그냥 신차예요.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뭐 중형 SUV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 성인이 앉았을 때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뭐 패밀리카로서 이 2열은 보통 아이들이 많이 앉는 자리인데 아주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공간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센터에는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와 함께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 USB 단자와 시가잭, 뭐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팔걸이 내려보시면 여기도 컵홀더와 함께 또 2열 열선 시트가 삼성차는 독특하게 이쪽에 있죠. 2단계로 잘 되어져 있고요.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부족하지 않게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삼성차 같은 경우는 저는 이 차에 대해서 좀 잘 아는데 이게 거의 공업사 가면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내구성도 굉장히 강합니다. 디자인이나 내구성이나 뭐 이렇게 공간성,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풀옵션까지 정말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뭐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가격도 아주 예쁜 가격에 가지고 나왔어요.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칼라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고 완전 풀옵션에 매우 짧은 키로수에 뭐 단점이 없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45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키로수가 짧고 이 좋은 SUV를 우리 왓차 고객님께 1,650만 원, 1,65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 원 중반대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조회를 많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짧은 키로수에 완전 풀옵션에 이런 차량들 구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좋은 가격에 좋은 차 엄선해서 가지고 나왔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